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 영역 언어와 매체 고삼 사월 전국 학력평가에 나왔던 삼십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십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평소에 어, 중세국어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이해가 잘 돼 있는 학생들은 너무 쉽게 풀었을 거고, 아직 이 부분에 학습이 되지 않은 친구들은 난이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어와 매체는 자기가 공부를 하면 어, 그 관련 문제가 나왔을 때 굉장히 쉬워지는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용비어천가 같은 경우는 고일 교과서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평가에 나온다면 이거 너무 당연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 부분이 정리되지 않은 사람들은 반드시 정리를 하고 이 부분을 저와 함께 오늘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은 어, 보기에 나타난 중세국어 특징을 탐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결국에는 어, 문법적인 지식을 제대로 알고 있냐 없냐입니다. 용비어천가죠. 용비어천가는 이제 문학적으로도 문법적으로도 의미가 있는데, 이제 후대 왕에 대한 권계와 어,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다룬 악장입니다. 그 중에 이제 이 장 같은 경우 여기 굉장히 어, 문법 분석하는 소재로 잘 나오는데요. 저와 함께 현대어풀이와 어, 원문을 보면서 어, 설명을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기 보면은요. 불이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밀세 곧 좋고 여름 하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희 일어 발 아래 가나니, 이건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불이라는 뜻이 뭘까 라고 생각해보면 현대어 불에 나와요. 뿌리. 그 다음에 셈이의 뜻은 뭘까? 샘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법이잖아. 우리 그냥 단순히 해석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세 국어를 배울 때 우리가 주격조사에 대해서 배웁니다. 주격조사. 근데 이 주격조사가 재밌는 게 현대 같은 경우는 길동이가 해서 이를 쓰고, 그 다음에 예지가 뭐 이런 식으로 가를 씁니다. 이 가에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모음과 자음에 따라서 그 음운 환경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는데요. 중세국어 같은 경우는 주격조사가 세 가지 형태를 가졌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의 이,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없다. 주격조사가 실현되지 않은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웠을 텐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쉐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어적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형태가 이거죠. 쉔. 그러면 이렇게 앞에 체언이 자음으로 된 받침을 가지고 있을 때는 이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연음해서 쉐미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런 이는요 언제 쓰이냐면은 이모음 이외의, 이외의 모음 뒤에 쓰입니다. 자, 이모음 이외의 모음이라는 건 어, 예전에는 붙여를 붙여라고 했거든요. 근데 붙여에 이거는 여죠. 이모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를 쓰냐면 이를 씁니다. 그래서 붙여가를 붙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모음, 이것들은 반모음까지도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반모음이 오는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 예를 들어 불, 휘 같은 경우 보세요. 이거는 우 플러스 이죠. 그래서 이 모음이 여기 포함되잖아요. 어, 이 모음 포함되는 모음. 그래서 이, 이, 의 모음이 오면은 이때는 형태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다 주격조사가 실현된 형태이지만 어, 체언의 끝소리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다라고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수박, 그 다음에 사과, 그 다음에 오이, 이것을 예시를 들어서 생각을 해주세요. 그럼 수박 같은 경우는 우리 수박에 받침이 자음이 있죠. 그러면은 수박이, 수박이 이런 식으로 쓸, 썼다는 거예요. 이거 현대어로 얘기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사과에서 와 같은 경우는 이 모음은 아니잖아. 그러면 이를 여기 붙여줘요. 그러면 뭐라 해요? 사, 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근데 오, 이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 모음이 있죠. 그래서 오이는 그냥 어, 형태가 없고 오이 이렇게 이런 최종형이 나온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휘에는 뭐가 주격조사가 실현되지 않은 형태가 붙었고 세미 같은 경우는 이가 붙은 거예요. 음? 알겠죠? 근데 삼십구 번에 답이 이게 일 번이거든요. 불이와 쉐미를 보니 이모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 동일한 형태의 주격조사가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군이라는데 동일하지 않죠. 그래서 사실상 이 주격조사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는 사람은 이 문제는 정말 순식간에 풀 수 있는 순삭 답이 나오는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뿌리가 여기까지 이해되고요. 깊은 같은 경우는 깊 플러스 은입니다. 근데 이거는 깊은으로 이어적기 된 거죠. 깊은 남간인데요. 이 남간이 뭐냐면 나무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형태가 조금 특이합니다. 예전에는 나무를 이렇게 썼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은이 붙은 거죠. 그래서 이게 연음이 돼가지고 남간 이런 식으로 된 건데 요 형태가 조금 특이합니다. 어, 이렇게 모음으로 된 게 오면은 이 형태를 가져요. 그래서 이 또는 을이 오면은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남기, 그 다음에 남갈 이런 형태로 모음으로 되는 것에서는 나무라는 형태가 남에다가 기역이 받침으로 오는 이런 형태를 갖지만 또 단독으로 쓰이거나 뒤에 사이소리나 자음으로 된 조사가 쓰이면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나무의 이름이요 하면은 나못 이루미오, 그 다음에 나모와 이런 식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음 뒤에서는 나무의 형태를 갖는다. 여기까지도 어, 어떤 내신의 부분 또는 자세히 물어보는 부분에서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중세 국어에서는 뒤에 오는 조사가 모음인지 자음인지에 따른 환경 변화에 따라서 체언도 형태를 달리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무는 바람에 아님일세. 자, 바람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람 플러스 에죠. 바람에 같은 경우도요. 이게 부사격 조사 에입니다. 바람에잖아요. 한국어도. 그러면 부사격 조사도 어, 중세국어는 형태 변화를 세 가지로 달리합니다. 바로 에가 있고요. 에가 있고요. 예가 있습니다. 이것은 언제 쓰이냐면 양성 모음 아래에 씁니다. 그럼 바람 같은 경우는 아잖아요. 그러니까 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를 쓰고 에는 언제겠어요? 음성일 때. 음성일 때 쓰이고 예 같은 경우는 이모음 아래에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면은 예를 들어 예전에는 땅을 따 히읗 종성층을 해서 이렇게 적었단 말이에요. 근데 따 같은 경우는 아 여기 부분이 양성이기 때문에 따 에가 돼서 따 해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굴, 허 같은 경우는 어잖아. 음성 모음 같은 경우는 에를 씁니다. 그래서 굴, 허, 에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 다음에 서, 리 같은 경우는 이 모음이 왔죠. 그러면은 뭐가 돼요? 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쏘리, 예 이런 식으로 형태 변화를 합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에에 대한 문제가 어, 이 번에 나와 있죠. 바람에와 가람아래를 보니 에가 현대국어의 부사격 조사 같은 기능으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고, 여기서는 이렇게 어, 음문 환경에 따른 형태 변화를 물어보진 않았지만 부사격 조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뭐를 보고 현대어 풀이를 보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 이거 아니 똑같죠. 그래서 중세국어도 신기해요. 지금 현대국어랑 같은 단어들이 굉장히 좀 많거든요. 그 다음에 밀새인데 여기서 미다는 움직이다를 얘기하거든요. 미다가. 그 다음에 리을새는요, 어떤 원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니, 움직임으로, 뭐뭐 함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요. 곧, 곧은 예전에 꽃을 곧이라고 했습니다. 곧, 좋고. 이거는 뭐냐면 예전에는 좋다가 like, 좋다예요. 그래서 여기서 좋 플러스 고인데 이 히읗하고 기역이 만나서 유기음화가 돼서 좋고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여름. 자, 여름 같은 경우는 형태가 변한 단어로 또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입니다. 꽃 좋고 여름 열매가 하다가 지금은 doing 이거지만은 예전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많다예요. 그래서 이 하다와 여름 같은 경우는 의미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현대어 풀이를 보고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보세요. 하는 일을 보니 하다가 현대국어와 다른 의미로 쓰였음을 알 수 있다. 그죠? 하다는 뭔가 행동하는 걸 얘기하잖아. 근데 예전에는 많다, many many 이런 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맞다. 자, 그러면 밑에 한번 볼게요. 셈이, 아까 설명했죠. 샘이 깊은, 똑같아요. 깊은, 물은. 예전에는 물 이렇게 썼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돼요? 물 이렇게 쓰죠. 이게 원순 모음화 된 거예요. 예전에는 불도 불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근데 지금은 불 이렇게 쓰죠. 지금의 풀도 마찬가지. 뭐겠어요? 풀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이게 원순 모음화 됐거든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 플러스 은이었겠죠. 이게 이제 연음이 되니까 풀, 물은 가마래. 이거는 뭐야? 가말이 뭐겠어? 가뭄에. 이것도 역시 양성이기 때문에 애가 온 거죠. 아니, 아니, 그칠세. 그치다는 그치, 지금의 그치다예요. 거기에다가 똑같이 리을세가 붙어서 그침으로. 내희. 자, 내가 이루어져. 자, 근데 여기서요, 궁금할 수 있어요. 아니, 내천에 내. 근데 왜 내 이가 아니라 내 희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내 같은 경우는 뭐냐면 히읗 종성 체언을 얘기를 합니다. 어, 은근 중세국어에는 여러 가지 히읗 종성 체언이 있었습니다. 어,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서도 땅 같은 경우도 히읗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내 같은 경우는 내, 히 이렇게 히읗 종성 체언이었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바다도 이렇게 히읗이 덧붙었습니다. 체언이 조사랑 결합될 때 이런 형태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면 이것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다가 이라는 주격조사가 오면은 어떻게 썼겠어요? 내, 히, 바, 나, 히, 나라, 히 이런 식으로 썼다는 얘기죠. 그래서 돌 같은 경우도요, 히읗을 붙여서 돌, 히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돌, 네, 과가 오면 어떻게 되냐? 이거 유기음화 또 돼요. 돌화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히읗 종성 체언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현대에는 이걸 다 없앴죠. 그래서 히읗 종성 체언이 어 이제 지금은 사라졌지만 흔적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수와 암 같은 경우도 히읗 종성 체언이었거든요. 그래서 수, 낙, 암, 낙. 자, 지금 어떻게 읽나요? 이거 두 개 유기음화돼서 수탁, 그 다음에 암탁, 이런 것들의 어, 언어적인 어, 왜 수탁이고 암탁일까? 어, 한 번쯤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 이게 중세국어의 히읗 종성 체언이라는 성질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희 일어 이루어져 발아래, 여기도 마찬가지야. 발아래, 바다에 가느니 이렇게 어, 볼 수 있고요. 사 번 볼게요. 물은 발아래를 보니 앞 형태소의 끝소리를 다음 형태소의 첫소리로 옮겨 적는 방식, 바로 뭐예요? 연음. 중세국어는 이 이어적기가 일반적인 표기 방법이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표기 방법에서 이어적기가 일반적이다. 그리고 이제 거듭적기를 거쳐서 지금은 끊어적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내 희를 보니 체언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이와 결합을 할 때 체언의 끝소리 히읗이 어떻게 됐다? 연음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군. 이런 게 바로 뭐다? 히읗 종성 체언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어, 용비어천가 이거 풀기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 용비어천가는 어, 굉장히 유명한 텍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하든 다른 강의를 듣든 어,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꼭 같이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